교사란 직업을 안정적인 직업이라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안정적인 걸 내려놓는 게 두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냥 제 교직관이 항상 이제 물고기를 주는 교사가 아니라 낚싯대를 쥐어주는 교사이고 싶다라고 이제 항상 쓰곤 하는데, 아프리카에 가서 느낀 건 애들이 다 낚싯대가 없어요. 맨손으로 그냥 물에 들어가서 난리가 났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유, 저는 어떻게 끄더라? 입자들이 활발하게 막 움직여서 얘를 녹여서 나오게 하는 거란 말이야.
아프리카는 지혜님은 언제 처음 가보셨어요?
제가 대학교 2학년 마치고 그리고 1년을 휴학하고 갔다 왔죠. 제가 오히려 사랑을 주러 간다라고 생각했는데 저 멀리서 제가 오기만 해도 제 이름을 막 반가이 부르면서 동네 애들이 막 수십 명씩 달려와주고 내가 이곳에서 이방인으로 살아가는데 많은 사랑을 받고 있구나. 이제 그렇게 돌아오다 보니까 사랑하게 된 거죠. 그러니 다시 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
정민님은 아프리카에 대한 생각이 없으셨다가 갑자기 이렇게 가게 되신 건가요?
연애할 때부터 예상을 했어요. 왜냐하면 아내가 그 아프리카 처음 갔을 때가 제가 군대에 있을 때였거든요. 아, 이 사람이 정말 아프리카를 많이 꿈꾸고 있구나. 아프리카가 이 마음속에 점점 커져가는구나 라고 생각했었고, 사실 그 당시에 제가 아내와 연애하는 것도 아니었고, 그리고 그냥 좋아하는 누나였는데,
먼저 좋아하셨어요?
네, 그냥 멋진 사람이었어요. 그리고 이 여자랑 있으면 내가 더 멋있어지려고 노력을 하겠다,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군대를 전역하고 그냥 이름으로 부르기 시작하고 연애를 시작하게 되면서 암묵적으로 생각은 했던 것 같아요. 만약 이 여자와 결혼을 하면 아프리카를 가야겠다.
처음에 아프리카 가셨을 때 어떠셨어요, 정민님?
처음에 되게 힘들었죠. <laughs> 저 안정적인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플랜과 달라지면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는 사람인데, 살 곳이 저희는 있다고 들어서 갔는데 살 곳이 갑자기 다른 분에게 양보되고 저희가 당장 살 곳이 없어서 게스트하우스에서 머물면서 집을 구해야 됐거든요. 가장인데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제가 뭔가 할 수 있는 게 정말 없다고 느껴지니까 그 부분이 굉장히 많이 힘들었었죠.
되게 괜찮아졌던 순간이 있으셨어요?
그러니까 저희가 일하게 된 학교가 있었는데, 기존에 일하시던 선교사님께서 작은 판잣집에서 살고 있는 아이한테 아, 이제 이곳에서 일하게 될 missionary야 라고 이제 소개해 줬는데, 그 얘기를 듣자마자 저를 꽉 안아주는 거예요. 먼저 와서. 처음 본 아시아 남성이 겁났을 법도 한데 그렇게 꽉 안아주니까 뭉클하다고 해야 되나? 마음이 열린다고 해야 되나? 아내 말대로 내가 분명히 마음을 열었을 때 이 아이들에게 그리고 이 사람들에게 마음으로 받을 것들이 정말 많겠구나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하게 되면서 마음이 많이 그때 열렸던 것 같아요. 막 해질녘에 그 아이가 꽉 안아주던 그 풍경을 아직도 생각이 나네요.
<laughs> 의무교육이라고 사실 되어 있어요. 초등교육이. 그러니까 무상으로 의무교육. 근데 이제 사실 현실은 갈 운동화도 사야 되고 책 가방도 있어야 되고 공책, 연필 그런 것들조차 없어서 못 가는 친구들이 있고 또 집에 일을 도와야 하기 때문에 제때 학교를 들어가지 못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.
저희가 처음에 한국어를 가르친다고 했을 때 그 아이들은 이제 한국이 뭔지도 모르는데, 한국이 어딘지도 모르는데 새로운 기회가 있을 수 있겠다 하고 굉장히 많이 지원을 했었어요.
이제 한국으로 유학 오고 싶어하는 친구들, 그 아이들한테 이제 대학을 이제 연결해줘서 실제로 유학에 지금 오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.
길게 봤을 때 우리가 먹을 거를 주고 그다음 뭐 입힐 거를 준다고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라 애들이 교육을 받고 그다음 스스로 가정을 일으켜 세워야겠다는 동기가 있어야 이 나라가 설 수 있겠다. 나중에 우리가 줬던 그 나눔을 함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지혜님은 좀 감동을 받았던 순간이 있으세요?
저는 사실 <laughs> 늘 감동.
눈물이 되게 많아요. <laughs> 하루에 한 번씩 꼭 우는데.
<laughs> 되게 많아요. 아이들을 통해서 정말 많이 배우거든요. 르완다 우기가 되면 이렇게 손가락 한 마디만한 벌레가 밖에 우수수수 떨어져요. 정말 발을 못 디딜 정도로. 근데 이제 그거를 주워서 이제 볶아서 먹어요. 단백질로. 근데 제가 가르치던, 제가 너무 아끼는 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아침에 이제 선생님 맛보게 해주고 싶다고 아침에 가도 되겠냐고. 근데 그 마음이 너무 고맙더라고요. 이 친구가 그 아침에 그걸 보고 나를 기억해주고 아침 일찍 한달음에 달려와 준 게 내가 이 친구를 너무 사랑하는데 이 친구도 나를 그렇게 기억하고 사랑해주는구나 이렇게 서로 마음이 통할 때 매 순간 그럴 때가 막 눈물 나고 감사한 것 같아요.
그래서 그 드셨어요?
먹었죠. <laughs> 제가 다 먹어요. <laughs>
메뚜기 같이, 예전에 우리가 메뚜기 먹듯이 그런 맛이었어요.
네, 그냥 고소한 거?
그러면 어떤 돈으로 운영하세요? 지금?
각 fundraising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생활하거나 성경금을 쓰고 이렇게 사용했었는데 매달의 수입이 일정치 않아서 저희가 그 애들 지원이나 그런 거 하는 게 계획을 세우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. 이번에 이제 한 NGO와 함께 일하게 됐는데 저희가 좀 더 마음 놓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
한국에는 어떻게 다시 들어오게 되셨어요?
한국어를 외국인한테 가르치는 건 또 다른 분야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아, 조금 더 잘 배워야겠다 해서 이제 한국에 한 4개월 정도 있을 것 같아요 하고 이제 들어왔다가 정말 오래 기다렸던 우리 아이가 생겼고 코로나가 터졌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2년이라는 시간이 딱 흘렀던 것 같아요.
그러면 언제 출국하세요?
3월 10일.
근데 막상 이렇게 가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주변 반응은 어떠셨어요?
<laughs>
네, 저는 이제 아빠는 돌아가셨고 엄마가 이전까지 그렇게 잘 받아들이셨는데 이제 손주를 보니까 똑같이 마음이 아쉬우신가 봐요. 그래서 맨날 물어보시는 거예요. 아침에 정말 가니? 꼭 가야만 하니?
그러면 이한이도 같이 가나요?
네. 뭐 맡아줄 수 없잖아요, 누가? <laughs> 저희 애는 저희가 키워야죠. 아마 잘 클 것 같아요, 아프리카에서도.
미안해.
되게 잘 자랄 것 같아요, 진짜.
<laughs> 대답하는 거예요. <laughs>
어떤 삶을 살아야 이 삶이 마치는 날 가치 있게 잘 살았다, 감사한 삶이었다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될까라고, 나를 위한 삶보다 누군가와 같이 더불어 사는 삶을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특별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게 저희는 그냥 젊음을 사용하는 그 사용처가 다른 것 같아요. 다들 젊음을 사용할 때 이제 본인의 미래나 집이나 이런 것들을 위해 쓸 수 있지만 저희는 그 젊음의 시간들을 다른 땅을 위해 써보는 것 같아요. 아프리카를 위해서. 그리고 늙어서는 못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<laughs> 젊어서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<laughs>